첫 번째 상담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본인 상담이세요?
예, 예.
아, 예. 본인의 나이, 키, 몸무게를 좀 알려주십시오.
나이는 오십이고요.
네.
키는 백육십일에 육십 킬로그램요.
네. 아, 몸무게는 육십 킬로그램이시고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떤 점이 본인의 불편하신 점인지 유창길 원장님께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 저는 지금 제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월 달 때, 십일월 한 십오일쯤에 그, 안면 마비가 왔었어요.
네, 네, 네,
마비가 왔는데 지금까지 지금 칠월 달이죠, 유월 달이잖아요.
네,
어, 거의 한 칠 개월 동안 계속 침을 맞고 다니는데요.
네,
좋다는 거는 다 해봐도 이렇게 돌아오는 게 거의 그 팔십 퍼센트는 돌아왔다고 하시는데, 아직도 제가 생활하기에 불편하고, 그리고 이제 그 침을 맞고 나, 막 하루 건너서 침을 맞거든요, 일주일에.
네, 네. 예, 이틀에 한 번씩 맞으시네, 침을.
예, 예, 이틀에, 이틀에 그 월수금으로 맞아요.
네, 네, 네,
월수금으로 맞는데, 그, 그 맞아도 큰 차도가 없고요.
네,
그냥 그래요. 그래서 궁금해갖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제가 그, 저기, 한, 한 달 전쯤에 이 방송에서 이제 안면마비 후유증, 오래된 이제 이십 대 남성분, 어, 치료한 사례를 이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방송하고 이제 놀란 것은 뭐냐면은, 어, 이제 저는 안면마비 후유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실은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치료를 하는 병이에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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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왜냐면 턱관절을 이용해서 이제 치료를 하는데, 턱관절의 위치를 이동시켜서 얼굴과 두개골의 어떤 위치를 이제 재배열을 하면은 안면마비 후유증이 없어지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한 달 전에 제가 방송했던 내용이 십여 년, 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안면마비 후유증이 남아있는 남성분이 이제 여러 가지 치료를 했는데도 낫지 않아서, <clears throat> 낫지 않아서 와서 이제 한방 치료를 했는데 턱관절을 이용해서 치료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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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눈이 한쪽이 내려와 있고 오른쪽 눈은 올라가 있는데 왼쪽 눈은 처져 있고, 또 이마도 주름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눈썹이 한쪽이 올라가지 않죠.
네. 예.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이 했을 때 입꼬리가 양쪽으로 동일하게 가줘야 되는데 마비된 쪽은 가질 못합니다.
네.
안면마비가 오면 마비되지 않은 쪽으로만 이렇게 올라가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마비된 쪽은 올라가지 않아서 한, 입꼬리 한쪽으로만 올라가고, 그다음에 오 모양을 했을 때도 우리가 입 모양을 오 동그랗게 했을 때도 원형으로 만들어져야 되는데 안 되죠.
예, 예. 예, 예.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전화 주신 여성분도 본인이 이제 증상이 있으셔서 잘 아시는 건데,
네. 예, 예.
어, 이게 굉장히 사실은 이 신경을 많이 쓰이는 증상이에요.
예.
왜냐면은 얼굴이라 그래요.
예.
얼굴이라. 그래서 제가 최근에 그 이 방송에서 미니 강의 한 것 중에서 문의 전화랑 상담을 제일 많이 받았어요, 사실은.
네.
이 방송을 했을 때.
어.
전화가 많이 왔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예.
근데 이제 전화 상담의 어떤 그 내용은 주로 뭐냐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지금 전화가 오시고 이번에 방송하고 나서 막 독일에서도 전화 주시고 그랬는데 안면마비 후유증이 낫지 않는다고 어떻게, 정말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전화 내용이에요, 다들.
예. 예. 예.
그러니까 얼굴이다 보니까 다들 정말로 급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얼굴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말하거나 사회생활하거나 이렇게 할 때 이게 입 모양이 제대로 되지 않고 이게 상대편으로 하여금 이제 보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의식이 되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건데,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하는 거는 어, 한 달 전쯤에 제가 미니 강의에서 말씀드린 내용인데, 어, 침치료든 어떤 스테로이드 약물 주사 치료든 전기 자극 치료나 여러 가지 치료가 있어요.
예. 예. 예.
안면마비를 치료하는. 그런데 십 년, 뭐 오 년 이렇게 오래된 분들도 이 턱 관절의 중심을 이동을 시켜주면요. 우리가 턱을 이동시키면 일단 입술 위치가 변하겠죠?
네.
턱 위에 턱뼈 아래 턱뼈 위에 아랫입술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상악에는 윗입술이 있고요.
예.
이 턱, 윗턱뼈와 아랫뼈 턱 위에 윗입술, 아랫입술이 각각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턱뼈 자체를 위아래가 많이 움직인다고 생각하면요. 입 자체가 일단 움직이겠죠?
예.
뼈 위에 입술은 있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안 나온 분들 이제 보면은요, 제가 와서 보면은요, 턱 관절에 좌우 비대칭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
턱뼈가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고요.
예.
그리고 턱뼈가 틀어지면 경추 일 번과 이 번이 틀어져 있어요.
예, 예.
경추 이 번이 틀어지면요, 눈하고 코 쪽도 이게 근육이 움직여지질 않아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턱이라는 건요, 여기 턱관절 디스크 이 부위에는요, 삼 차 신경이라는 게 나와요.
네. 예.
삼 차 신경. 삼 차 신경이라는 건 뭐냐면은 얼굴에 이렇게 세 가지로 갈라지는 신경인데, 이마 쪽, 코 쪽, 입 쪽으로 이렇게 삼지창처럼 갈라져요. 이 삼 차 신경이라는 거. 턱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근데 이 삼 차 신경에서 턱이 분지가 돼서 나오기 때문에 턱 관절을 치료하면은 얼굴 전체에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 지금 다니는 한의원에서도요, 그 턱 관절 때문에 이게 그 마비가 왔다고 지금 계속 턱 교정을 해 주시거든요.
네. 아, 턱 교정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또 왼쪽으로 돌, 돌리면 뚝뚝 소리 나요.
아, 그거는 이제, 이제 추나요법, 상부경추 교정과 턱관절 교정으로 아마 해주신 것 같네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전화 주신 여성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이제 칠 개월 되셨잖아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아마 지금 제가 봤을 땐 지금 치료해 주신 한의 선생님이 열심히 잘 치료를 해주신 걸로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마 치료를 쭉 하면은 좋아지실 걸로 일단 보입니다.
예, 예.
아직 칠 개월이니까 막 십 년, 칠 년, 팔 년 이렇게 되신 분들에 비하면은 사실은 아직 얼마 안 되신 기간이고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기간으로 보이고요.
네. 네. 네.
지금 치료해 주신 선생님이 턱관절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계신 분이니까 아마 치료하시다 보면은 어, 좋아지실 걸로 보입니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일단 한번 지금 다니시는 한의원에서 한번 좀 더 다녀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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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상담 전화.